이 채널을 발견한 여러분들은 큰 복을 받으실 예정입니다. 여기는 명리풍수연구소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을목일간의 병오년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말한 그대로 일이 이루어지는 해, 하지만 그 말이 나를 가두기도 하는 해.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을목일간의 한마디는 현실을 바꿀 힘을 가집니다. 생각이 곧 일이 되고 감정이 곧 관계가 되는 해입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올해 당신이 해야 할 말과 절대 해서는 안 될 말을 알게 될 겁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이천이십육 년의 을목은 말 한 줄로 복이 들어오기도 빠져나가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키워드는 세 가지입니다. 표현, 감정, 결실. 병화는 을목의 상관입니다. 당신의 감정을 세상에 드러내라고 속삭이는 불입니다. 오화는 식신입니다. 뿌리 내린 생각을 결실로 바꾸라고 재촉하는 불입니다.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당신은 봄비를 맞은 넝쿨과 같습니다. 햇빛이 강하면 당신은 무럭무럭 자라지만 너무 강하면 당신은 말라버립니다. 당신의 말 한마디가 돈이 되는 해입니다. 당신의 감정 하나가 관계를 만드는 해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당신의 말 한마디가 구설이 되고 당신의 감정 하나가 관계를 끊을 수도 있는 해입니다. 지금부터 다섯 가지 질문에 답해보세요. 말이나 글을 통해 내 생각을 알리고 싶은 욕구가 강해졌습니까? 누군가의 인정보다 내 감정을 더 중시하게 되었습니까? 주변 사람들이 요즘 좀 예민하다는 말을 자주 합니까? 새 프로젝트나 직업 변화를 고민 중입니까? 성취감이 있지만 동시에 공허함도 느낍니까? 이 중 세 개 이상 해당된다면 이천이십육 년은 감정의 흐름을 실력으로 바꾸는 전환기입니다. 지금부터 하는 이야기를 잘 기억하세요. 조심해야 할 사람과 공간을 살펴봅시다. 먼저 당신이 조심해야 할 사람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금입니다. 경금과는 서로의 말이 부딪혀 상처를 남깁니다. 을목의 상관이 경금을 제어하려고 하지만 화극금의 충돌로 구설이 생깁니다. 당신은 감정을 표현하고 싶은데 경금은 논리로 받아칩니다. 당신은 공감을 원하는데 경금은 해결책을 내놓습니다. 대화가 어긋납니다.
해결책은 톤을 낮추는 겁니다. 논리 대신 감정의 온도를 조절하세요. 결론보다 공감을 우선하세요. 당신 말이 맞아요. 그런데 제 마음은 이래요 라고 말하세요. 두 번째, 무토입니다. 무토와는 현실 감각의 차이로 답답함을 느낍니다. 병화가 토를 생하지만 을목의 감정적 표현이 토를 덮어버립니다. 당신은 감정으로 일하고 싶은데 무토는 계획으로 일하고 싶어 합니다. 당신은 유연하게 가고 싶은데 무토는 단단하게 가고 싶어 합니다. 해결책은 문서화입니다. 실무를 공유하고 의사소통을 기록으로 남기세요. 감정은 감정대로, 일은 일대로 분리하세요. 세 번째, 임수입니다. 임수와는 감정선이 엇갈리고 불안정합니다. 물은 을목에 뿌리지만 상관운의 불은 물을 증발시킵니다. 당신은 임수에게 의지하고 싶지만 임수는 당신의 열기에 지칩니다. 처음에는 서로 끌리지만 시간이 갈수록 거리가 생깁니다. 해결책은 감정보다 일정 중심의 관계를 유지하는 겁니다. 너무 자주 만나지 마세요. 적당한 거리가 이 관계를 지킵니다. 이제 공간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남쪽 창가에 불빛이 강한 방을 피하세요. 병오년의 불이 남쪽에서 치솟아 을목의 섬세함을 자극합니다. 잠이 얕아지고 머리가 무거워지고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커튼을 두껍게 치세요. 불빛의 온도를 낮추세요. 가능하면 침실은 북쪽이나 동쪽 방을 쓰세요. 그리고 화초가 과하게 많은 거실도 조심하세요. 식물은 좋지만 너무 많으면 에너지가 뒤엉켜 피로감이 증가합니다. 식신운에서 생기는 목의 과잉은 생산은 많고 집중은 약한 구조를 만듭니다. 식물은 세 개 이하로 줄이세요. 남쪽보다는 동쪽에 배치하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습관 하나를 말씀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괜찮아요 라는 말을 남용하지 마세요. 을목은 감정을 억누르는 습관이 있습니다. 속은 불타는데 겉으로 참습니다. 그러다가 상관이 폭발해서 주변을 태웁니다. 감정을 말로 푸는 연습을 하세요. 괜찮아요. 대신 지금은 잠시 생각이 필요해요 라고 말하세요. 이것은 약함이 아니라 솔직함입니다. 만나야 할 귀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당신이 적극적으로 만나야 할 사람들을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귀인은 병화입니다. 병화는 강연, 에스엔에스 홍보, 기획 관련 인연으로 등장합니다. 추진력이 강하고 결단력이 빠릅니다.
당신이 망설일 때 병화는 밀어붙입니다. 당신이 섬세하게 고민할 때 병화는 과감하게 실행합니다. 이 관계를 유지하려면 병화의 추진력을 인정하세요. 세세한 조언은 나중에 하세요. 절대 그건 너무 성급해요 라고 말하지 마세요. 병화는 당신의 생각을 세상에 빠르게 전달해주는 확성기입니다. 두 번째 귀인은 신금입니다. 신금은 세련된 미감과 기획력을 가진 협업자 형태로 나타납니다. 디자인, 브랜딩, 마케팅 분야에서 만날 확률이 높습니다. 당신이 감성으로 만든다면 신금은 형식으로 다듬습니다. 당신이 내용을 채운다면 신금은 포장을 입힙니다. 이 관계를 유지하려면 서로의 미적 기준을 존중하세요. 비교하지 마세요. 절대 그건 너무 꾸미는 거 아니야? 라고 말하지 마세요. 신금은 당신의 작품에 가치를 입혀주는 포장 전문가입니다. 세 번째 귀인은 계수입니다. 계수는 조용하지만 뿌리를 잡아주는 스승형 인연입니다. 나이가 많을 수도 있고 경험이 풍부한 멘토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흔들릴 때 계수는 묵묵히 옆에 있어줍니다. 당신이 과열될 때 계수는 차분하게 식혀줍니다. 이 관계를 유지하려면 계수의 속도를 기다려주세요. 감정보다 신뢰로 쌓으세요. 절대 답답해 죽겠어라고 말하지 마세요. 계수는 당신이 깊이 뿌리내릴 수 있도록 물을 주는 정원사입니다. 시기별 전략을 알아봅시다. 이제 시기별로 무엇을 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상반기는 표현의 시기입니다. 이월과 삼월은 브랜딩을 시작하세요. 자기 이름으로 콘텐츠를 만들고 제품을 만들고 서비스를 만드세요. 글, 영상, 교육 등 표현 기반의 일에 집중하세요. 이 시기에는 협업보다 단독 프로젝트로 출발하는 게 좋습니다. 당신의 색깔을 먼저 만드세요. 단, 감정적으로 결정하지 마세요. 내가 지금 표현하는 건 감정인가, 전략인가? 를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사월과 오월은 확장의 시기입니다. 협업과 홍보와 투자 유치의 시기입니다. 감정적 관계보다 계약 중심의 네트워크를 구축하세요. 오화의 식신이 열매를 맺습니다. 돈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즉흥적으로 소비하지 마세요. 이 소비는 미래의 투자로 연결되는가? 를 생각하세요. 유월과 칠월은 정점의 시기입니다. 상관의 불이 가장 강한 때입니다.
성과가 나오지만 동시에 가장 위험한 때이기도 합니다. 이 시기에는 말보다 데이터로, 감정보다 실행으로 정리하세요. 건강 관리가 필수입니다. 수분을 많이 섭취하고 심신 안정이 필요합니다. 절대 에스엔에스 논쟁이나 구설에 휘말리지 마세요. 이 말은 내 브랜드를 높이는가, 낮추는가? 를 먼저 생각하세요. 팔월부터는 정리의 시기입니다. 재정을 재점검하고 브랜딩을 리뉴얼하세요. 쌓인 피로를 풀고 다음 해의 방향을 명상하세요. 구월부터 십이월까지는 미련과 후회에 머물지 마세요. 내가 지키고 싶은 것은 결과인가, 관계인가? 를 정리하세요. 이 시기는 끝이 아니라 다음 시작을 위한 준비입니다. 돈과 건강을 살펴봅시다. 금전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당신의 수입은 상반기에 집중됩니다. 특히 사월부터 칠월 사이에 일 년 수입의 대부분이 결정됩니다. 이 시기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을목의 재물운은 표현에서 나옵니다. 강의, 글쓰기, 콘텐츠, 디자인, 상담처럼 당신의 감각과 감성을 파는 일에서 돈이 들어옵니다. 하지만 즉흥적으로 쓰지 마세요. 이천이십육 년에 들어온 돈은 최소 사십 퍼센트는 저축하거나 재투자하세요. 투자는 신중하게 하세요. 주식이나 코인처럼 변동성 큰 상품은 위험합니다. 특히 유월과 칠월에는 감정적으로 투자하다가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적금이나 예금이 유리합니다. 혹은 자기 개발에 투자하세요. 강의를 듣고 책을 사고 장비를 업그레이드 하세요. 자신에게 한 투자는 이천이십칠 년에 배가 되어 돌아옵니다. 이제 건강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을목의 가장 큰 적은 감정 과열입니다. 화기가 너무 강해서 마음이 타들어갑니다. 주의해야 할 증상들을 말씀드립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밤에 잠을 못 자고 새벽에 깹니다. 자꾸 눈물이 나거나 감정 기복이 심합니다. 입이 마르고 피부가 건조해집니다. 소화가 안 되고 속이 쓰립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휴식을 취하세요. 건강관리 수칙은 간단합니다. 물을 많이 마시세요. 하루 이 리터 이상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잔부터 시작하세요. 찬 음식과 매운 음식을 피하세요. 을목은 냉한 체질이 많지만 이천이십육 년만큼은 시원한 음식이 오히려 좋습니다. 수면 시간을 확보하세요. 최소 칠 시간 잠이 당신을 지킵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요가 같은 정적인 운동이 좋습니다. 격한 운동은 오히려 해롭습니다. 정신 건강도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감정 표현을 억누르지 마세요. 일기를 쓰고 친구와 통화하고 필요하면 상담을 받으세요. 혼자 삭이지 마세요. 을목은 참는데 익숙하지만 이천이십육 년만큼은 참지 마세요. 감정을 말로 풀어야 몸도 마음도 건강합니다. 직업과 연애를 알아보겠습니다. 직업운은 표현과 관련된 모든 분야에서 좋습니다. 교육, 강의, 상담 분야라면 이천이십육 년은 기회의 해입니다. 온라인 강의를 만들고 블로그를 시작하고 유튜브를 운영하세요. 이천이십육 년에 만든 콘텐츠는 오래갑니다. 디자인, 예술, 창작 분야도 좋습니다. 당신의 감각을 작품으로 만드세요. 에스엔에스에 꾸준히 올리고 공모전에 응모하고 전시나 발표 기회를 만드세요. 작은 성과라도 기록으로 남기세요. 마케팅, 기획, 브랜딩 분야는 당신의 감성이 빛을 발합니다. 트렌드를 읽고 사람의 마음을 읽고 시장의 흐름을 읽으세요. 을목은 공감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소비자의 마음을 잘 압니다. 이 능력을 활용하세요. 사무직이나 행정직은 약간 답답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감정을 표현하고 싶은데 규칙에 막힙니다. 창의적으로 일하고 싶은데 프로세스에 갇힙니다. 이럴 때는 업무 외 시간에 취미 활동을 하세요. 퇴근 후 글을 쓰거나 주말에 그림을 그리거나 부업으로 작은 프로젝트를 하세요. 감정의 출구를 만들어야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자영업이나 프리랜서는 브랜딩에 집중하세요. 이천이십육 년은 당신의 이름이 곧 상품이 되는 해입니다. 에스엔에스를 활용하고 후기를 모으고 포트폴리오를 정리하세요. 단 확장은 신중하게 하세요. 직원을 뽑거나 지점을 내는 건 이천이십칠 년 이후가 좋습니다. 연애운을 말씀드립니다. 솔로라면 기회가 많습니다. 특히 삼월부터 오월, 그리고 구월부터 시월에 좋은 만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 문화공간, 교육 현장에서 자연스럽게 만나게 됩니다. 주의할 점은 지나친 기대입니다. 처음부터 이상형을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편한 사람부터 시작하세요. 이미 연인이 있다면 유월과 칠월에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감정 표현의 방식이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공감을 원하는데 상대방은 해결책을 원합니다. 당신은 이야기를 들어주길 바라는데 상대방은 조언을 합니다. 이럴 때는 먼저 나는 지금 위로가 필요해라고 말하세요. 해결 방법은 경청입니다. 당신이 말하는 시간과 상대방이 말하는 시간을 똑같이 주세요. 기혼자는 배우자와 감정 소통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상반기에 당신이 예민해지면서 작은 일로 자주 다툴 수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조용한 시간에 대화하세요. 불만을 쌓아두지 마세요. 그때그때 표현하되 비난이 아니라 부탁의 형태로 말하세요. 당신이 나빠가 아니라 내가 이랬으면 좋겠어로 말하세요. 마무리. 여러분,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을목일간에게 특별한 해입니다. 당신의 목소리가 세상에 울리는 해입니다. 말, 글, 작품, 사업, 어떤 형태로든 당신의 표현이 현실을 움직입니다. 하지만 그 빛이 강할수록 그림자도 짙어집니다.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감정을 억누르지 말 것, 하지만 감정에 휩쓸리지도 말 것, 그리고 말보다 마음의 온도를 먼저 조율할 것. 이 세 가지가 내년 당신의 복을 지켜줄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당신이 세상에 당신을 보여주는 해입니다. 오랫동안 속에 담아두었던 감정과 생각을 꺼내는 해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지만 섣부르게 쏟아내지도 마세요. 당신의 말이 곧 브랜드가 되고 감정이 곧 성과가 되는 이천이십육 년입니다. 이제는 감정을 흩뜨리지 말고 당신의 말에 의식을 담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을목의 불이 깨어난다라고 남겨주세요. 그 문장이 내년 당신의 행운의 첫 불씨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을목일간 여러분 모두에게 진실한 표현과 따뜻한 성과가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기는 명리풍수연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